스팀 다리미의 새로운 혁신, SEVOREN 폴더블 파워스팀 초고속 예열 핸디형 2인치 1원터치 스팀 다리미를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강력한 스팀 분사와 빠른 예열 기능으로 옷을 빠르고 깔끔하게 다림질할 수 있어 바쁜 일상에 딱 맞습니다. 폴더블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2인치 1 기능으로 다림질과 스팀 케어를 동시에 즐기실 수 있어 옷감 손상 걱정 없이 섬세한 관리가 가능합니다. 원터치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함이 뛰어나며 강력한 스팀력으로 주름 제거는 물론 냄새 제거와 살균 효과도 기대할 수 있어 집안 곳곳을 깔끔하게 유지하세요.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결합된 이 다리미로 매일의 옷차림을 더욱 완벽하게 만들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